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이백칠십구 번 이 글자, 이 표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자, 이 글자는 일단 폐백이라고 읽고요. 비단 등의 예물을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예, 혼인, 결혼식, 전통 혼례에서 주로 쓰고 있습니다만 원래는 예, 비단과 같은 예물을 뜻한다 예, 라는 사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글자를 하나씩 볼까요? 첫 번째 글자는 화폐, 폐, 비단 폐자입니다. 총 십오 획이고 수건 건자, 여기도 수건 건이지만 붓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십오 획도 되고 십사 획도 되는데 십사 획으로 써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십사 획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십 획, 비단 백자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둘 다 수건 건자가 있지만 비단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 폐자 같은 경우는 네, 옷이 해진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뭐 선물을 위해서 예, 비단으로 네, 뭔가 싸고 안쪽을 가릴, 가린다의 뜻에서 가릴 폐자의 줄임형으로 보아셔도 될 것 같습니다. 비단 백자의 흰 백자는 물론 둘 다 발음 요소이긴 합니다만 네, 이거는 흰색 네, 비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가장 깔끔한 것은 네, 수건은 네, 뜻이고 위에 있는 백자와 폐자는 음을 나타낸다, 형성자다 라고 보는 것이 가장 깔끔한 자원풀이가 되겠고요. 허신의 설문해자에서도 그렇게 예, 풀이하고 있습니다. 자, 폐백이라고 하면 네 가지 뜻이 나오는데 일 번, 삼 번, 사 번을 보면 그냥 제사나 신에게 아니면 웃사람에게 예, 보, 그 드리는 선물의 뜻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신부가 처음으로 시부모를 뵐 때 큰 절을 하고 올리는 물건이다 라고 되어 있죠. 보통 폐백을 드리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비단으로, 예, 비단을 선물하거나 비단으로 선물을 싸서 이렇게 네, 예물로 드리는 네, 그런 뜻에서 좀 확대된 것이나 아니면 인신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나라는 폐백이라고 얘기하고 한중일 삼국에도 이 표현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삐보라고 하는데 한자가 많이 다르게 생겼죠. 많이 간략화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해하크라고 해서 우리나라와 같은 한자를 쓰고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같은 한자인데 우리나라처럼 혼례에서 네, 시부모께 드리는 네, 그 선물의 뜻은 네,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그냥 문어체로서 예전에 제사 때나 웃사람에게, 웃어른에게 드리는 선물 정도로만 의미가 남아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 이백칠십구 번째 컨텐츠는요. 화폐패 혹은 비단패자입니다. 비단 백자가 예, 결합해서 우리나라 전통 혼례에서만 있는 네, 시부모께 신부가 드리는 네, 예물, 뭐 이 정도의 뜻으로 우리에게 특히 익숙해 있는 표현인 폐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 여기까지고요. 조금 더 예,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